콧물 흘려서 우선 한번 닦으라고.
아,
아, 아 촬영이 되는구나.
맞아요.
어.
이러고 하겠습니다.
왜 괜찮아?
알아서 이쁘게 보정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
네.
예쁩니다.
네, 진행을 진행 큐 카드가 없어요.
네.
그래서 두서없이
네. 네.
네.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네.
우리 태현이 형께서.
아, 예.
방금 정해진 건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람 위스퍼 역할을 맡았던 임태현입니다. 아, 제가 뭐 올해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계속 입이 닳도록 얘기를 해왔지만 이솝이야기 제가 정말 사랑하는 작품이에요. 이솝이야기는 사실 조금 특이한 작품인 것 같거든요. 몇 번을 해보니까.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이제 연정 누나랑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솝이야기는 자기가 스스로 돋보이고 빛나려고 하면 오히려 안 되고 서로를 더 빛나게 해주려고 노력할수록 더 반짝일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그리고 지금 초연 충무아트센터 중극장 블랙, 그리고 이제 재연 예스스테이지 삼 관, 그리고 지금 이 세종문화회관 에스시어터까지 엠시어터, 엠시어터까지 <laughs> 세 가지 굉장히 다른 공연장이거든요.
엠씨요. <laughs>
특성이 강하고 다른 공연장인데 이렇게 다양한 무대에서 공연될 수 있는 공연이 저는 몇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게 가능한 이유가 물론 이솝이야기라는 공연이 이 포장지도 정말 예쁘지만 그 안에 든 알맹이가 저희의 그 진심, 진심이 아름답게 잘 알맹이로 담겨 있어서 어떤 포장지를 만나도 빛을 발할 수 있는 공연이라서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언제든 어디서든 공연이 될 수 있는 공연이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 년 전에 이제 이 작품을 처음 연습할 때부터도 이솝이야기는 정말 큰 사랑을 받아 마땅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왔어요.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지금 뭔가 저의 그 바람이 좀 실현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걸 느낄 수 있어서 참 행복한 일주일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자, 다음 이휴 배우님.
네, 네, 물 역할했던 이휴입니다. 앞서서 이 공연의 특성과 매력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을 해주셔서 <laughs> 이제 그냥 바로 제 소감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자면 어, 거의 반년 만에 만난 사모스 섬은 어, 어색한 만큼 굉장히 반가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인사를 하지 않는 다른 이제 사모스 섬 배우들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반가웠고 그만큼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이번 이 엠시어터에서 한 이솝 이야기는. 그래서 어, <laughs> 좀 그, 그 너무 너무 신나가지고 뭔가 제가 그 여태까지 했던 이솝 이야기 그 회차들 통틀어서 가장 제가 음, 살아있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공연을 했던 아주 저에게는 의미 있는 공연이었습니다. 이번 주 일주일이. 네, 그래서 네, 마지막이 아니니까, 마지막이 아닌 만큼 어, 어, 이 얘기를 하려던 건 아니었지만 아무튼 마지막이 아닌 만큼 더 아쉬워하지 않고 그렇게 더 날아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어.
네, 저는 시타스와 다나에 역을 맡은 송상은입니다.
예.
아니, 그 사실 초연 때, 리딩 때부터 이제 저는 쭉 해왔으니까 리딩 때는 사실 그 다나에가 굉장히 편하고 시타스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제 한 해 한 해 지나다 보니까 오히려 다나에보다 시타스가 더 익숙해지고 편해지는 이 느낌은 무엇인지.
음.
네, 오늘 이번에 하면서 또 더 느꼈어요. 아, 내가 다나에, 다나에보다 시타스가 더 가까워지고 <laughs> 있는 게 아닌가.
음. 왠지 오늘 엄청 긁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굉장히 이 작품과 오래 함께 하면서 새로운 경험들을 또 하고 있고, 그 무엇보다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그냥 계속 계속 같이 하고 싶은 그런 작품이에요. 왜냐면 또 우리가 또 이렇게 공연하면 관객분들이 또 너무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주고 계신 게 좋아서, 아, 이 마지막에 이렇게 박수 쳐주시는 거를 향해서 저희가 모두가 열심히 달려오는 것 같아요, 이 작품은. 그래서 앞으로도 또 우리 이솝 이야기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모스 역할을 맡았던 이석준입니다. 어, 그냥 저는 어, 이렇게 금방, 아니 이렇게 육 개월 만에 공연을 하는 것도 처음이었고, 어, 이렇게 멤버가 다 거의 그대로인 공연이 처음이었어요.
음.
근데 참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다시 또 초연 때 너무 행복하게 했었기 때문에, 저 때문에 힘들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너무 행복하게 했었기 때문에 어, 다시 돌아와서 너무 조금 해가지고 아쉬워요.
음.
음.
더 많이,
음.
음.
태현이 형은 많이 했지만 <laughs> 저는 두 번밖에 못했기 때문에 첫 공과 막공을 둘 다 긴장을 하면서 한 것 같아서 좀 아쉽고, 나중에 또 올라간다면 저를 언젠가 써주실 수 있겠죠?
<laughs> 오케이.
그럼 제가 열심히 추후에 네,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꼭 돌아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이렇게 극장이 엄청 커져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 적응이 참 안 됐는데 이렇게 큰 데서 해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다음에도 큰 데서 또 저를 불러주시면 <laughs>
보신 거죠?
아, 이름은 불러줄 수 있지.
네.
석준아!
아, 석준아로 불러주시면 누나는 또 그때도 참여할 것 같으니까.
석준아.
네. 그렇게 불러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고 극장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위스퍼 대지 역을 했던 강연정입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막공이 아니에요. 저희는 어떤 이런 투어의 시작 공연인데 뭔가 진짜 마지막을 한 것처럼 다들 너무 슬프고 절절하게 공연을 한 것 같아요.
응.
근데 이솝이라는 작품은 공연을 할수록, 그리고 저는 위스퍼로서 밖에서 바라볼수록 너무너무 재밌고 빠져들어서 진짜 관객분들만큼 전 정말 돈 내고 공연을 해야 될 만큼 잘 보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까지도 너무나 행복한 공연을 했고, 정말 배우 모두, 우리 스태프분들 모두, 관객분들 모두 행복한 마음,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는 게 너무 느껴지니 정말 정말 행복한 일주일이었던, 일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좋은 날에 어딘가에서 또 만나요. 멀어도 보러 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음. 안녕하세요. 저는 역, 멀티 역할의 김대현입니다. 네. 네. 아, 아니, 저희가 소극장부터 시작을 하다가 중극장으로 들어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우선 소극장 할 때는 여러분들 관객분들 눈도 마주치고 그다음에 호흡도 같이 했는데 그 느낌하고 또 여기서는 또 다른 또 좋은 느낌? 그리고 또 이 멋있는 무대, 조명, 그다음에 옷도 멀리서 보면은 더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 층에서 보셨을 때 더 영상까지 보이니까. 그래서 우선은 이번에 이렇게 또 큰 데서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고, 그리고 우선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우리 연정 배우가 이거는 슬픈 공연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슬픈 공연이 아닌데 눈물 나는 것과 너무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눈물 나는 게 이게 달, 달라서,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서 여러분들 같이 저희와 어, 눈물도 흘려주시고 웃기도 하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좋은 배우들, 착한 배우들, 우리 너무 좋은 또 스태프분들하고 함께 돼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우리 관객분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니, 항상 감사해요. 그리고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어떤 무언가 그 목표가 있으시다면은 그 진심을 다해서 그냥 천천히, 그냥 끝까지 끝까지 천천히 진심을 다해서 가면은 뭐든 다, 예, 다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거 이러다가 막 대극장도 가고 뭐 어딘가 막, 막 외국도 나가고 막, 예, 뭐 우주도 가고
그죠? 미국도 가고. 네.
좋은데요? 못 가요.
다, 다 가고 싶어요.
네.
이수님 듣고 계시나요?
네, 여러분들 덕에 예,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야기는 계속 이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음악 주세요. 아, 주셨다.